안녕하세요, 짱이입니다. 이제 드디어 쭈꾸미 시즌이 시작되었는데요. 개미님과 짱이 동생의 쭈꾸미 영상보다 재미있는 영상이 있어 먼저 보여드리려 합니다. 바로 수중 영상이고요. 항상 쭈꾸미 낚시를 할 때 이게 쭈꾸미 입질인가 긴가민가 한 적도 있었고, 분명 입질을 느꼈는데 챔질해보면 후킹이 되지 않는 이유가 굉장히 궁금했었는데요. 이번 수중 영상에서 궁금증이 많이 해결됐습니다. 여러분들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셨을 거고 궁금하실 거라 생각됩니다. 재미있게 보시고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누르실 시간 오 초 드린 후 바로 영상 시작합니다. 첫 번째 쭈꾸미가 바로 나타났습니다. 잘 올라탔다가 봉돌을 바닥에 내리는 순간 잡고 있던 다리들을 풀어버렸네요. 봉돌이 떨어질 때 충격이 컸나 봅니다. 두 번째 쭈꾸미가 나타났어요. 근데 자세히 보시면 애기 바늘이 원줄에 걸려서 꼬리가 하늘을 보고 있네요. 이런 경우에도 쭈꾸미가 올라타도 절대 후킹이 될 리가 없겠죠. 네, 역시 쭈꾸미가 그대로 미끄러집니다. 이번에도 또 빠졌죠. 이번에는 쭈꾸미가 다리만 올렸는데 뭔가를 느꼈는지 바로 후킹을 했다가 뭔가 이상했는지 채비를 확인하려 회수하네요. 생각보다 감각이 좋은가 봅니다. 이번에는 갑오징어가 나타났습니다. 작은 움직임에도 굉장히 경계하며 간사하게 공격하네요. 뭔가를 느꼈는데 무게감이 안 실리자 한번 쭉 들어보네요. 갑오징어 녀석 그래도 도망은 안 가고 계속 추격합니다. 이번에는 꽤 오랜 시간 에기를 잡고 있었는데 안 채네요. 또 왔습니다. 끈질기네요. 살짝살짝 잡았다 놨다 잡았다 놨다 하네요. 쭈꾸미 낚시하듯이 해서는 이런 예민한 녀석들은 잡기가 쉽지 않겠습니다. 멀리 가버리진 않고 계속 쫓아오면서 노려보고 있네요. 잡았다가 놔버리고 빠진 그 순간에 쭈꾸미가 공격하고 무게가 실리자 바로 채버리네요. 애기 꼬리 쪽을 잡았기에 후킹됩니다.
이번 쭈꾸미는 에기의 머리 쪽과 뽕돌을 공격했습니다. 이렇게 머리 쪽을 공격하는 쭈꾸미들은 빠질 수밖에 없겠네요. 곧 다른 녀석이 나타나 꼬리 쪽을 공격합니다. 문어대에 카메라랑 삼십 호 봉돌을 달고도 잘 느껴지나 보네요. 숨어있던 쭈꾸미가 에기를 잡습니다. 근데 에기가 움직이자 바로 도망가네요. 올라타자마자 느끼고 챔질하는 손감도 좋은 조사님들은 이런 쭈꾸미들까지 다 잡아서 남들보다 많이 잡으실 수 있겠어요. 또 다른 녀석이 왔지만 봉돌을 내려놓는 충격에 도망가는 것 같네요. 돌에 숨어있던 개가 순식간에 에기를 공격합니다. 이 쭈꾸미는 뽕돌만 감싸 안았어요. 여지없이 미끄러지네요. 한 녀석이 딱 좋은 자세로 올라탑니다. 후킹. 근데 조금만 빨리 챔질했다면 후킹이 안 됐을 수도 있겠어요. 이번 녀석도 재빠르게 에기를 붙잡았고 바로 챔질. 아, 올라오다 빠졌습니다. 챔질이 빨라서 후킹이 제대로 안 된 것 같네요. 조류가 약간 빨라졌는지 뽕돌을 들어 올렸을 때 아까보다 더 멀리 점프합니다. 덕분에 쭈꾸미가 열심히 쫓아오네요. 서밍으로 스테이를 주자 아주 슬며시 다리를 뻗어 에기를 붙잡습니다만 에기가 움직이자 순식간에 떨어집니다. 아주 예민한 녀석이네요. 스테이의 중요성을 느낍니다. 이 녀석도 다리를 슬쩍 뻗어보는데요. 에기가 빠른 속도로 이동하자 잠시 쫓아오는 듯 하다가 포기합니다. 확실히 쭈꾸미는 조류가 느린 물때에 더 유리해 보입니다. 쭈꾸미가 공중에 떠있는 에기도 공격하는군요. 그리고 더 신기한 건 쭈꾸미가 발만 갖다 댔는데 뭔가를 느꼈는지 살짝 들어본다는 거. 그냥 액션을 주려던 거였는데 우연의 일치겠죠? 공중의 에기를 공격할 정도로 적극적이었는데 막상 스테이를 주니 쳐다보기만 하고 공격을 안 하네요. 방금 그 쭈꾸미가 지켜보기만 하다가 쫓아왔습니다. 하필 에기가 로프 같은 것에 살짝 걸려서 챔질해버렸네요.
에기 꼬리를 잡고 땡기는데 후킹이 되진 않았네요. 계속 쫓아와서 슬쩍슬쩍 다리를 뻗어 붙잡긴 합니다만 확 덮치진 않네요. 에기 머리 쪽을 공격해서 후킹했으나 실패. 이번에는 두세 놈이 나타나서 하나는 머리 쪽, 하나는 꼬리 쪽을 붙잡습니다. 꼬리 쪽 쭈꾸미 후킹 성공. 예민합니다. 예민한데 그래도 계속 공격하네요. 이번에는 두 마리가 동시에 공격. 한 마리가 봉돌을 붙잡자마자 후킹. 좀만 천천히 후킹하면 잡았을걸. 이번에는 확 올라탈 시간이 충분했는데 자세를 머리 쪽으로 옮겨가면서 바늘에 안 걸릴 만한 자세로 바뀌는 바람에 후킹이 안 되네요. 어렵네, 어려워. 이번에도 에기 얼굴 쪽 공격. 후킹 실패했어요. 세 마리가 쫓아오는데 하나같이 예민합니다. 한 번씩 살짝살짝 에기를 건들자 이상했는지 올려버렸네요. 이번 포인트는 바닥도 뻘이어서 봉돌이 푹푹 박히고 조류도 센지 봉돌을 한번 들어올릴 때마다 굉장히 멀리 점프하네요. 쉽지 않아 보입니다. 가비가 왔네요. 다행히 이 녀석은 오래 물고 있어서 후킹에 성공했습니다. 에기 앞쪽이나 뽕돌을 공격하는 녀석들은 다 빠지길래 이번에는 뽕돌에 어시스트 훅 같은 액세서리를 달아보았습니다. 에기는 삼봉에기예요. 조류가 빨라 계속 쫓아오다가 잠깐 스테이하는 사이에 슬며시 올라타려 합니다. 그러다가 움직이니까 떨어져 버리네요. 그래도 계속 쫓아옵니다. 계속 빠르게 이동하니까 아예 앞길을 막아버리고 머리 쪽을 공격하네요. 이번에는 쭈꾸미 위치가 봉돌 어시스트 훅에 걸린 듯합니다.
이번에도 쫓아오다가 에기 머리 쪽을 공격합니다. 봉돌 어시스트 훅에 걸린 것 같습니다. 어시스트 훅을 오래 안 썼기 때문에 도움이 된다고 단정짓기는 어려울 것 같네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있다면 또 한 번 수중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날아가는 에기를 뒤에서 쫓아와 덮쳤네요. 아, 빨라요 빨라. 조류가 빠릅니다. 쫓아오기 버거워 보이네요. 엄청난 추격전을 펼치는 이 녀석을 마지막으로 수중 영상을 마칩니다.